내일도 옵션 투어가 세 가지예요. 소도시 먹방 음식 투어예요. 피사라는 소도시에 가서 피자 먹을 거예요. 산지미냐노라는 소도시 아이스크림 대회에서 1등한 젤라또를 먹는 투어가 있고요. 이태리 음식 cooking class, 이태리 파스타 직접 배우고 만들어보고.
아 진짜 긴장돼가지고. 초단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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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단. 순두부찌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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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두부찌개. 뼈 잡고 뼈 잡고 뼈 잡고 뼈 잡고. 김밥 칠곱.
진짜 동화 속 같네 여기가.
미쳤다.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
와, 여기 또 재밌네.
재밌다.
Salute.
마실 수밖에 없어.
와, 죽이네. 진짜 멋있다.
멤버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이뤄본 게 진짜 큰 추억으로 하나 남을 것 같아.
야, 니네 물담배 어떻게 끓였어? 탄산수 끓였지. 탄산수? 근데 맛있어. 와, 탄산수라면? 야, 뭐. 맛있는데?